충격, TV조선은 장민호를 선택하기 전에 임영웅을 금요일은 밤이 좋아의 MC로 초청했습니다. 출연료는 5배. 임영웅이 화를 내며 거절한 이유는 어떤 조건을 줘도 날 매수하지 못해 TV조선과 1년 6개월 노예계약 첫 공개했습니다. 지난 29일 밤 10시에 첫 방송된 TV조선 금요일은 밤이 좋아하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6.7%, 분당 최고 시청률은 7.6%까지 치솟으며 동시간대 방송된 종편 채널 프로그램 전체 1위를 기록했다. 금요일은 밤이 좋아 제작진이 갑자기 임영웅을 언급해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TV조선 제작진이 공식 녹화를 앞두고 사연을 공개했다. TV조선이 뽕숭아학당 제작 중단을 결정하자 PD가 임영웅을 초청해 금요일은 밤이 좋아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임영웅과 김희재만이 TV조선의 새 프로젝트에 참여하지 않고 탈퇴를 결정한 만큼 두 사람의 TV조선 불화 관계에 대한 궁금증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제기됐다. TV조선 측은 임영웅에게 MC분과 함께 MC를 맡아 프로그램의 매력을 더해줄 것을 요청했다. 이와 함께 TV조선도 임영웅 측의 요청으로 출연료를 지급하겠다고 확인했다. 하지만 임영웅이 금요일은 밤이 좋아 MC를 거절했고 장민호가 프로그램에 출연하기 위해 선발된 멤버였다. 업계 관계자는 TV조선이 임영웅의 음악 저작권 수익을 부당하게 활용해 임영웅이 TV조선과 관련된 모든 사업을 거부했다 고 밝혔다. 한편 전 TV조선 스태프도 임영웅이 TV조선 녹화를 위해 쉴 틈도 없이 빡빡한 일정으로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전했다. 이상의 공유로 팬들은 임영웅이 1년 6개월 동안 쉬지 않고 일하다가 TV조선과의 계약 연장을 중단한 것에 전적으로 동의한다. TV조선 제작진은 임영웅에게 직접 복귀를 간청하며 출연료를 기존보다 5배나 높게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다. 임영웅은 분쟁이 일어나지 않고 평화롭게 계약을 마쳤다는 소식을 전하며 조용히 TV조선을 떠났다. 현재 임영웅은 그의 모든 단독 프로젝트로 성공하고 있다. 임영웅은 KBS가 제작한 12월 말 단독 공연을 갖는다. 오늘 뉴스를 경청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일 이 동영상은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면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